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아이를 낳지 못하였다. 그에게는 하갈이라고 하는 이집트 사람 여종이 있었다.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나에게 아이를 가지지 못하게 하시니 당신은 나의 여종과 동침하십시오. 하갈의 몸을 빌려서 집안의 대를 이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브람은 사래의 말을 따랐다. 아브람의 아내 사래가 자기의 여종 이집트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자기 남편 아브람에게 아내로 준 때는 아브람이 가나안 땅에서 살아온 지 십 년이 지난 뒤이다. 아브람이 하갈과 동침하니 하갈이 임신하였다. 하갈은 자기가 임신한 것을 알고서 자기의 여주인을 깔보았다. 사래가 아브람에게 말하였다. 내가 받는 이 고통은 당신이 책임을 지셔야 합니다. 나의 종을 당신 품에 안겨주었더니 그 종이 자기가 임신한 것을 알고서 나를 멸시합니다. 주님께서 당신과 나 사이를 판단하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브람이 사래에게 말하였다. 여보, 당신의 종이니 당신 마음대로 할 수 있지 않소. 당신이 좋을 대로 그에게 하기 바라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다. 주님의 천사가 사막에 있는 샘 곁에서 하갈을 만났다. 그 샘은 수르로 가는 길 옆에 있다.
천사가 물었다. 사래의 종 하갈아, 네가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 길이냐? 하갈이 대답하였다. 나의 여주인 사래에게서 도망하여 나오는 길입니다. 주님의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 너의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복종하면서 살아라. 주님의 천사가 그에게 또 일렀다. 내가 너에게 많은 자손을 주겠다. 자손이 셀 수도 없을 만큼 불어나게 하겠다. 주님의 천사가 그에게 또 일렀다. 너는 임신한 몸이다. 아들을 낳게 될 터이니 그의 이름을 이스마엘이라고 하여라. 네가 고통 가운데서 부르짖는 소리를 주님께서 들으셨기 때문이다. 너의 아들은 들나귀처럼 될 것이다. 그는 모든 사람과 싸울 것이고 모든 사람 또한 그와 싸울 것이다. 그는 자기의 모든 친족과 대결하며 살아가게 될 것이다. 하갈은 내가 여기에서 나를 보시는 하나님을 뵙고도 이렇게 살아서 겪은 일을 말할 수 있다니 하면서 자기에게 말씀하신 주님을 보시는 하나님이라고 이름지어서 불렀다. 그래서 그 샘 이름을 브엘라 해로이라고 지어서 부르게 되었다. 그 샘은 지금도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그대로 있다. 하갈과 아브람 사이에서 아들이 태어나니 아브람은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의 이름을 이스마엘이라고 지었다. 하갈과 아브람 사이에 이스마엘이 태어날 때에 아브람의 나이는 여든여섯이었다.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이 저녁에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빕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본문은 창세기 십육 장의 말씀입니다. 하갈과 아브람 사이에서 아들이 태어나니 아브람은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의 이름을 이스마엘이라고 지었다. 말씀 앞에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지혜를 구합니다.
주님은 아브라함에게 세 번이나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겠다 하셨고, 너의 자손을 땅의 먼지처럼 셀 수 없이 많아지게 하겠다 하셨으며, 너의 자손이 저 별처럼 많아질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 번이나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언약의 성취를 가만히 기다리는 것은 아브라함에게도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마음이 급해졌습니다. 여든다섯이 된 그의 나이를 생각할 때, 무엇보다 아내 사래를 생각할 때 더 이상 가만히 기다리고 있을 수만은 없었습니다. 무슨 일이라도 나서서 해야만 했습니다. 아브람과 사래는 서둘러 당장에 실행 가능한 대책이 무엇인지를 모색했고 이를 지체 없이 실행에 옮겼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사래의 여종 하갈에게서 이스마엘을 얻었습니다. 아브라함 이야기의 결말을 아는 우리는 기다리면 이삭을 얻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지만 기다리지 못한 아브람은 들나귀 같은 이스마엘을 먼저 얻게 되었습니다. 아브람은 서둘러서 이스마엘을 얻었고 기다려서 이삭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의지한다고 말하면서도 우리가 대면한 문제들 앞에서 당장에 서둘러 실행할 수 있는 대책 마련에만 고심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말씀 앞에 돌아보는 이 저녁입니다. 구약의 전도자는 모든 일에는 다 때가 있으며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마다 알맞은 때가 있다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성령의 지혜를 더하셔서 찾아 나설 때와 기다릴 때를 알게 하시고 간직할 때와 버릴 때를 구분하게 해주시기를 간구드립니다. 서둘러 이스마엘을 얻기보다 기다려 이삭을 얻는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간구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저녁을 허락하시고 말씀 앞으로 이끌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에게 성령의 지혜를 더하시어 찾아 나설 때와 기다릴 때를 알게 하시고 간직할 때와 버릴 때를 깨닫게 하옵소서. 눈앞에 주어진 일들에 최선을 다할 때 낙심하지 않게 하시며 주님의 약속을 바라보는 인내와 성실로 새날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